멈췄다.
골렘을 멈췄어요.
뜨거웠다!
우와! 우와!
여기는 트리플 콘컵 경기장. 블루베리 천리안을 보고 계신 여러분, 새 학교 학생들의 마음이 모여 수수께끼의 골렘을 막아냈습니다! 그 골렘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한동안 각설탕 골렘만 봐도 오싹한 기분이 들 것만 같군요. 어쩌면 교장 선생님들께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지도.
이 또한 빛의 신이 이끈 길.
그 말이 맞는다면 이건 악의 없는 운명의 장난이로군요.
왜 그런 운명이 되었는지는 이제부터 확인해봐야겠지.
캡사이신맛 쿠키! 정말, 정말 대단했어! 이렇게 끓어오른 건 처음이야!
퀴나망맛 쿠키님 역시 크랩나이츠의 귀감이십니다.
푸른 주스맛 쿠키의 실력은 진짜야! <laughs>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골렘을 막아낸 건 우리 모두예요.
모두에게 인정받은 건 조금 의외지만요.
그럴 땐 기쁘다고 해!
갑자기 등 두드리지 마세요. 가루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laughs> 우리 모두가 절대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네요.
그런데 말이죠. 결국 누가 우승자가 되는 걸까요?
아직도 미련이 남았나요? 이렇게 멋진 순간을 함께 해놓고. 저는 명예보다 값진 걸 얻었으니까요. 이제 우승자가 누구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 너희 둘과 겨루면서 내 안의 족쇄를 전부 불태워버렸어! 이젠 내가 원하는 만큼 불타오를 수 있다고!
무슨 소리야, 캡사이신맛 쿠키! 스코빌리아가 최강인 게 당연하잖아! 네 뜨거운 열기가 없었다면 골렘을 쓰러뜨리지도 못했을 거라고! 최고의 얼얼함, 최강의 불꽃! 다른 학교랑 비교하지 말라고!
에?
아니, 빛의 힘이 없었다면 골렘을 쓰러뜨리진 못했을 겁니다. 3차 시험에서 퀴나망맛 쿠키님의 격려가 없었다면 캡사이신 맛 쿠키가 승리하는 일도 없었을 테니까요.
푸른주스맛 쿠키의 마법력 실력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골렘을 쓰러뜨린 건 푸른주스맛 쿠키의 마왕 폭발탄이라고!
푸른 주스맛 쿠키가 없었다면 너흰 전부 골렘 밥이었어!
왠지 엄청난 일을 겪은 것 치고는 산뜻한 승부욕만 남았네요.
그렇다면 이건 어때요? 세 학교의 모두가 참여해서 우승자를 가리는 거예요.
좋은 생각인데!
당신들 아직도 힘이 남은 건가요? 저는 완전히 지쳐버렸다고요. 뭐, 다 같이 힘을 합치는 기분은 분명 나쁘지 않았지만요.
들었지? 다 같이 스코빌리아의 뜨거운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 가자! 갑자기 진짜 마지막 최종 결승전이 시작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이래도 괜찮은 걸까요?
좋아! 가라 얘들아! 이번에야말로 맡겨놓은 우승컵을 가져와라! 우리의 열정을 보여주는 거다!
달콤하게 쌓아올린 성과를 모두에게 보여줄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개성을 마음껏 펼쳐내세요.
크렘나이츠 제군, 고고하게 승리하라!
교장 선생님들의 잇따른 허가로 특별 결승전이 개최됩니다!
가자! 스코빌리아가 최고다! 저 녀석들에게 상상도 못할 마법을 보여주자!
승리의 빛이 크렘나이츠와 함께한다!
우와!